이 예배에 함께한 모든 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상처받은 자, 고통 있는 자, 슬픔 가운데 있는 자들 살리시고 고치시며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우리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그때에 나는 고쳐졌습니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는 나의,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영원히 흐를 것만 같았던 내 눈물이 주는 나의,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할렐루야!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주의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나 노래하리라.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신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예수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다시 한번 주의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내 손을 높이 듭니다.
예수 나의 치료자.
우리의 모든 아픔을 아시는 주님, 이 시간 임하시어 우리를 고치시옵소서. 새롭게 하시옵소서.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구주 예수 의지하니 힘이 기쁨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죄악 벗어버리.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주여 함께. 예수 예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눈보다 더 이게 밝히는 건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걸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선한 마음을 부어주시옵시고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과 여러분 모두가 아버지 주님 부익한 줄 믿사오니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님 안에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게 하시며 그 말씀이 우리를 아버지 꺾고 우리를 순종시키며 아버지 말씀으로 변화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은 불멸이에요. 영은 불멸이에요. 없어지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처음 우리에게 영혼을, 생명을 주셨을 때 그것이 주님으로부터 떠나서 주님에 대해서는 영혼이 죽어있는 존재지 그 영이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육신이 죽은 다음에 이 영은 어디로 갑니까?
지옥이든 천국이에요. 근데 주님이 그 나뭇가지가 점점 시들어가듯이 우리가 지금 점점 나이가 들어서 죽음을 향해 더 나아가서 영원한 심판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누구도 죽음을 막을 수가 없어요. 다 달려가는데 주님의 성경 말씀에 이러거든요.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을 받을 만한 때로다. 아멘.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예요. 지금은 구원받을 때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구원받고 은혜 받을 때 다음에 무슨 때가 오는지 아세요? 심판의 때가 다가옵니다. 주님이 성경 말씀에 말씀하신 거 모든 게 역사 속에 한치의 오차 없이 이루어졌어요. 기독교는 수많은 종교 중에 하나가 아니고 생명의 종교입니다. 왜? 모든 인류가 BC와 AD와 BC로 나누는데 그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그 역사를 가지고 세계의 역사에 BC와 AD를 나누게 되거든요. 그렇게 예수님의 종교, 우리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거든요. 모든 인류의 역사가 지금 성경대로 다 이루어지고 있고 주님이 마태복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24절인가 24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만물의 마지막의 때가 가까우고 있습니다. 처처에서 지진과 난리와 소문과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땅과 바다와 하늘이 종이축 말리듯이 말려서 완전히 다 말려져 버릴 것이고 불타 없어질 때가 올 것인데 그때는 심판의 때다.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재림하실 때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작은 인간으로 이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그 영광스러운 걸 다 최소화시키시고 인간으로 오셨지만 마지막 날 재림하실 때는 영원한 어미하신 어마어마하신 심판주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오실 것입니다. 그때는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영광으로 이 땅에 왕으로 임하실 것입니다. 그때가 곧 오고 있습니다. 그때는 심판의 때이지만 믿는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내 죄가 내 공로가 아니라 그냥 믿었는데 그 예수님을 받아들였는데 값없이 내가 지은 모든 죄악과 허물을 그냥 용서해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그때는 심판의 때가 아니라 영원한 천국으로 입성하는 영광스러운 날이 되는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여러분 진짜 축복받으신 거예요. 주님은 여러분을 보시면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인데 지금이 곧 구원받을 만한 때인데 점점 심판의 때가 다가오고 있는데 정말 이 무리들을 보시면서 주님은 지금 애통해하시고 슬퍼하시고 울고 계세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았으면 좋겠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원에 대해 들었습니다. 모든 인간은 죄인입니다. 저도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제 뜻대로 살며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마귀를 따라 죄를 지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죄를 씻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싶어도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새롭고 산 길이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지게 하시고 그것을 나의 죽음으로 믿고 받아들이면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좀 더 크게 따라해 주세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사 나의 모든 죄를 이 시간 예수님의 피로 다 씻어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잘못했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죄 많은 이 세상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죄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반칙 좀 반짝. 못 먹어요. 이거 가지고 나와서.
아니야.
바쁠까봐 천천히 한 거야.
아니, 안 드려요, 아저씨. 이거 빨간색밖에 없어서 안 드려요. 들어와.
영원토록 주님 찬양합니다.
들어와서 안 드려요.
내가 두 개.
아, 끊었어요.
이제 더하면 피날 것 같으니 요만큼만 할게요.
나 있다, 저는.
나 양말 좀 해줄게. 양말?
교회 금남교회 다니죠. 금남교회 10만 명, 10만 명 인원이. 저 안에서 한번 모여가지고, 그죠? 이제 1시 반부터 모여가지고 하다 보면 허리가
약 어디야? 아니, 저희는 그런 거 하지 않아요.
옛날에만 다니시면 안 되고 지금 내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혹시 안 다니시면 다시 예수님 믿으세요.
감사하다 내 영혼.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
감사합니다. 주의 선하심 인하여 주님 온유함 잊을 수 없어요. 감사합니다.